예, 안녕하십니까. 초보배스 오늘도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10월 4일 토요일입니다. 명절을 앞두고 어제 비 오고 오늘 오전에 비 오고 그래가지고 집에 있다가 오후에 비가 그쳐서 잠시 나와봤습니다. 의성 쪽으로 다녔는데 의성 쪽에는 마땅하게 뭐 저수지가 전부 다 조그만 해가지고 낚시하시는 분, 찌낚시 하시는 분들 뭐 좀 한 두세 분 계시고 별로 고기도 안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 뭐 시간이 안 되니까 못 나가고 있다가 오늘도 비가 그쳐 가지고 오후에 잠시 청도천 쪽으로 한번 나와 봤습니다. 한 달 정도 되는 건데 영상 안 찍었는지가, 그지? 오늘 여기 잠시 나가 한 3시간 정도의 시간이 여유가 있는데 한번 던져보고 입질이 있나 없나 한번 또 손맛도 보나 못 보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달 정도 손맛 못 봤는 것 같습니다. 의성 쪽으로 가가지고 그때 두 마리 잡고 나서부터는 뭐 거의 뭐 입질이 없어가지고 영상 안 올렸습니다. 아예 뭐 마땅히 소개할 것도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뭐 간단하게 힐링한다는 기분으로 나왔습니다. 한 3시간 정도 그냥 바람 쉴 겸 해가 나왔습니다. 낚시보다도 뭐 그냥 한 서너 번 던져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이쿠. 아, 덜 잡혔네. 자, 비가 옵니다. 자, 포인트 이동 한번 했는데 또 비가 옵니다. 일단 여기서 왔으니까 한번 던져보고 빨리 나가겠습니다. 오늘 일찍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야, 씨. 아, 모처럼 한 4자 정도, 3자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모처럼 어렵게 한수했습니다. 아따, 시커머이 한 4자 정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자 갖고 왔으면 한번 재보겠는데 잘 안 갖고 와가지고 일단 바닥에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이렇게 4자는 이거 4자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나가지고 가지고 지금에도 한 20cm 정도 되니까, 아이고, 모처럼 그래도 손맛 봤습니다. 예. 오늘도 영상 하나 올릴 수 있게 돼서, 예. 감사합니다. 예. 다음에 더 좋은 영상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예.